카카오톡으로 여러 명에게 메시지를 전송하는 방법에는 단체 채팅방을 통한 방법이 있지만 이 방법은 채팅방의 모든 회원이 메시지 내용을 원하거나 원치 않거나 봐야 하는 부담이 있죠. 단체로는 보내지만 개별로 도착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전달이라는 기능인데요. 모두가 아시는 내용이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카카오톡을 실행합니다. 하단 맨 좌측에 친구 명단을 선택합니다. 친구 이미 선택되어 있네요. 친구 명단에서 나에게 메시지를 우선 보냅니다. 그래서 나를 선택하고 나와의 채팅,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송을 합니다. 전송. 자, 그러면 이 전송한 내용을 길게 누르면 메뉴가 뜨죠. 자, 메뉴 위에서 네 번째 전달이라는 전달을 선택하면 이렇게 친구 명단들이 쭉 뜹니다. 친구 명단들이 이렇게 옆으로 쭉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이것보다는 저 우측 상단에 점 3개를 선택하면 조금 더 수월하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체크 체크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4명, 5명, 6명, 7명, 8명, 9명, 10명, 11명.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기능은 10명까지 밖에 보낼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누르면 전송 방법을 선택하라는 메뉴가 뜹니다. 1대1 채팅방, 그룹 채팅방, 당연히 1대1 채팅방 10명 이하 이걸 선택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보내면 됩니다. 지금은 테스트니까 다시 취소하고 마느님과 제 집에 있는 태블릿 두 개에 한번 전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1대1 채팅방 확인. 자, 전송이 됐네요. 자, 전송이 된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저의 태블릿입니다. 제 태블릿에 이렇게 전송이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라고 1대1, 1대1로 채팅한 것처럼 메시지가 전송이 됐습니다.